<clears throat> 네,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칠십삼 장입니다. <clears throat> 찬송 칠십삼 장입니다. 내 눈을 들어 두루 살피니 산악이라 날 돕는 구원 어디서 오나 그 어디서 하늘과 땅을 지은 여호와 날 도와주심 확실하도다. 주께서 나의 가는 곳마다 지키시며 졸지도 않고 깨어 계셔서 늘 지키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 쉬지도 않고 살펴주시네. 여호와 나의 보호자시니 늘 지키며 오른팔 들어 보호하시고 그늘 되네. 낮에는 해가 상치 못하며 또 밤에 달이 해치 못하네. 여호와 나의 영혼 지키사 돌보시며. 아멘. 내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늘 지키네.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히 <clears throat> 주 나의 주립 지켜주시리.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우주 만물을 지금도 다스리시고 주의 뜻을 따라서 운행하여 주심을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온 세계의 창조자이시고 주인이시며 내 인생에, 우리나라 민족에, 또 우리 가정에, 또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내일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주님을 알게 되고 주 앞에 나와 믿음의 사람이 되고 영원한 주의 나라를 소유하고 그 안에 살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께서 우리를 더욱 통치하여 주시고 선한 길로, 영원한 주의 나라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이 잠시 지나가는 우리 인생 길이지만은 여기서도 매일매일 걸음걸음 주님과 동행하기 원하며 특별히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과 더 깊이 교제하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기 원합니다. 꿈과 비전을 주여 늘 보게 하여 주시고 선포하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 앞에서 그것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전에 새벽에 나온 모든 발걸음 사모하는 심령 심령들을 주님 환영하시고 영접하여 주시며 주의 품에 안아 주시옵소서. 주의 날개 그늘 아래 숨겨주시고 따뜻하게 감싸 안아 주옵소서. 눈을 열어 영원한 주의 나라를 보게 하여 주시고 주여 생각을 깨달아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고 또 동참하고 귀하게 주의 일의 동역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대에 빛이 되게 하시고 소금 되게 하시고 주의 손길을 실제로 경험하는 우리가 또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연약한 육신 때문에 주의 손길을 사모하는 심령들 있습니다. 이 시간 찾아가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만나 주시옵소서. 주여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암세포들이 사라지게 하시고 폐렴이 주님 염증이 잦아들고 좋아지게 하여 주시고 치유되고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찬양합니다. 주의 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성경 시편 칠십삼 편입니다. 팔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칠십삼 편을 다 읽고 싶지만 또 너무 그래서 중간을 좀 잘랐습니다. 팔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시리이다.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아멘. 예, 오늘 아침에도 성령님과 인사하셨지요? 네. 어, 저는 저하고 저희 아내는 지난 주일날 저녁에 출발해서 어제 왔는데 중국에 저희 막내 학교에 한 번도 못 가보고 그동안 그래서 좀 다녀왔습니다. 어, 하는 말이 자기가 육 년 동안 중국에 있었는데 이제 처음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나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코로나도 있었고 또 뭐 저희도 서로 바빴고 그래서 네, 어쨌든 좀 음, 학교도 가보고 또 좀 맛있는 것도 사 먹이고, 예, 저희도 좀 쉬고 그렇게 다녀왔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어, 제가 예전에 중국을 두 번 이제 신학교 때도 가보고 또 우리 여기 그 명성비전교회 단기 선교팀 한 삼십 명 데리고 청도 위해 다녀온 적도 있었습니다. 어, 근데 이번에는 이제 북경을만 갔는데 북경 그 주로 시내에만 봤는데 음, 좀 제가 그랬습니다. 저희 아이한테 내가 중국에 대한 이미지가 달라졌다. 예전에는 어, 진짜 그 제 신대원 때, 그러니까 이십몇 년, 그 삼십 년 전에는 이제 다녀왔을 때는, 그때는 공항이 김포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김포공항에 비행기가 착륙하고 제가 김포공항 그 땅을 비행기에서 내려서 딛자마자 몸서리를 치면서 어? 더러워 이랬던 <laughs> 기억이 생생합니다. 그만큼 아직 그런 청결이나 특히 화장실 그런 문화적으로 참 아직은 그때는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제 중간에 청도도 다녀왔지만 이번에는 너무 깨끗한 거예요. 어, 그리고 특히 북경 시내 안쪽은 거기 이제 자금성이 한가운데 그리고 천안문이 바로 붙어 있고 거기를 중심으로 이제 일환 이제 그렇게 삥 둘러서 길이 형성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똑같이 등심원을 그리면 이환, 삼환, 사환 이렇게 이제 펼쳐져 가는데 그 한 주로 이환, 삼환 쪽에 있었거든요. 근데 다 너무너무 건물들도 웅장하고 어, 모양도 다 다양하고 어, 또 길도 깨끗하고 그래서 제가 저희 아이한테 내가 이번에 생각이 바뀌었다. 어, 그리고 학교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고맙다. 하나님이 기회 주셔서 감사하다. 상당히 자부심이 <laughs> 아이도 좀 있었어요. 그렇지만은 저에게 계속 좀 물음표는 이 많은 분들이 다 예수님을 믿나, 하나님의 백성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다 뭐 붙잡고 물어볼 수는 없고 이제 시내에서 만난 사람, 지나치는 사람들이니까요. 어, 그래도 다행인 것은 같은 사회주의지만은 북한보다는 중국이 이제 수정된 사회주의고, 어, 어쨌든 교회가 있죠. 교회가 있고 그리스도인들이 제법 많습니다. 이제 전국 정부는 삼자교회라고 이제 국가가 인정하는 교회로만 사람들을 다니게 하고, 그 교회에서는 정부가 주는 찬송가, 정부가 정해주는 교리로만 공식적으로 가르치게 합니다. 통제를 하는 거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가정교회들도 아직 많고 또 삼자교회에서도 어쨌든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을 하니까, 그리고 지금 최근에 통제를 많이 해서 그렇지 중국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꽤 뜨겁습니다. 굉장히 교회들도 크고 많습니다. 그게 중국의 희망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어쨌든 잘 다녀왔고 얼굴은 조금 탔죠? 예, 날씨가 좀 따뜻하더라고요. 영상 삼십구 도, 사십 도. 예. 자, 여기 왔더니 서울 엄청 덥다고 누가 그러시던데 거기가 조금 더 따뜻했습니다. 제가 저희들이 간 날이 제일 더웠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오늘 시편 칠십삼 편 아삽의 시를 읽으셨는데 어, 여러분 지금 시편을 며칠째 계속 하시잖아요. 어, 노래방에 가보셨어요? 자주 가셨나요 혹시? 안 가시나요? 옛날에도 안 갔어요? 노래방에 좀 가보, 가보면 노래방에 자주 오는 분들은 어, 이 그 노래방에 가면 노래 곡명 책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몇 번 일일칠삼 뭐 뭐 뭐 삼십 아니면 사천삼백이십 번 뭐 이렇게 번호가 뒤로 갈수록 최신곡이고 이십 번, 뭐 칠십삼 번 앞에 있으면 완전히 옛날 노래입니다. 그런 것도 모르세요? 예, 제 기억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노래방에 자주 오신 분들은 이 책을 안 봅니다. 어, 내 십팔 번은 이거야. 그리고 뭐 일일칠삼을 눌러요. 지금 왜 일일칠삼이 오늘 시편 칠십삼 편이라서 일일칠삼을 기억하지는 마세요. 내 노래 어, 십팔 번은 이거야. 그거 그냥 누르고 부르십니다. 또 불러봐. 그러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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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삼십 뭐 이렇게 해서 부릅니다. 왜냐하면 노래방에 자주 왔고 그 노래를 알고 있기에 곡, 그, 그 번호와 노래 제목을 거기 다 이제 기억하고 있는 거죠. 시편은 노래책입니다. 예. 유대인들은 모세 오경을 다 외우게 하고 자녀들에게 시편까지 다 외우게 합니다. 예. 그래서 시편 안에서도 어, 자기가 좋아하는 몇 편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한국 세계 그리스도인들이 다 그러겠지만 시편 백오십 편 중에서 기억하고 있는 게 있죠. 일반적으로는 시편 이십삼 편을 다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이렇게 읊으시잖아요. 노래방 가서 이십삼 편 찍고 공공이삼 찍고 노래 부르는 거예요. 또 시편 일 편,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이 정도는 우리 한국 성도님들이 다 대개 다 기억하시죠. 그런데 그거 외에도 평소에 시편을 자주 읽고 묵상하고 그 노래를 부르신 분이라면 내 노래는 이거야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있는 게 좋은 거죠. 노래방은 자주 안 가셔도 꼭 지금 안 다니셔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시편은 자주 열어서 읊조리고, 예, 주님 앞에 노래하듯이 그 말씀을 붙들고 묵상하시는 것이 참 좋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어떤 집사님이 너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거의 죽을 것 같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왕년에 읊조리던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뭐 이런 뭐 몇 개 좀 그 구절들을 뽑아서 문자로 보내드렸습니다. 저도 이제 그때는 그 노래 부르면서 사는 거죠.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그러면서 하여튼 너무 죽을 것 같을 때는 그런 곡들을 뽑아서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편을 이제 지금 이렇게 읽으시는데 다 그 말이 그 말 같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다 그 말이 그 말 같지만은 읽다 보면은 내게 마음에 와서 탁 꽂히는 게 있으실 거예요. 그런 거는 내 십팔 번, 시편 나의, 나의 십팔 번이다 해서 꼭 그런 노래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시편 중간에 하면서 그걸 말씀해 드리고요. 오늘 이제 아삽의 시로 왔는데 앞에 일 절부터 쭉 그, 어, 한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까지는 그들은에 대해서 쭉 나옵니다. 우리가 팔 절부터 읽었는데 한번 보시면 팔 절 그들은 해서 이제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도 잘 풀린다는 거죠. 그들은 능, 에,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예. 또 구 절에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예. 그들이요 그냥 늘 부요하게 살고 늘 잘 먹고 잘 살아서 눈동이가 중국 그 왕서방처럼 요렇게 눈통이가 튀어나오잖아요. 살찐 사람들은 그, 그런 내용들도 이게 다 앞에 있습니다. 눈이 솟아나왔다. 그러니까 안 믿는데도 어, 거만하고 믿는 사람 우습게 보고 그러는데도 왜 저렇게 아무 문제 없이 잘 사느냐, 그것에 대한 마음이 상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데 나는 예요. 어, 십삼 절 십사 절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나는 깨끗하게 하려 하고 믿음의 길을 가려 하는데도 나는 가난하고 어려우니까 이게 뭐, 무슨 의미가 있느냐 하는 거죠. 음, 십이 절 볼지어다 아니요 어, 네, 십사 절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아도다. 오히려 나는 예수 믿고 깨끗하게 하는데 재난 속에 있고 아침마다 징벌을 받는 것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은 안 믿는데 잘 풀리고 나는 믿는데 안 풀리는 이게 뭐냐 이거죠. 예. 그 고통이 심하다는 거죠. 십육 절에요. 심한 고통입니다. 어, 여러분 혹시 혹시 이런 생각 속에 있는 분 있습니까? 예. 어, 그런데 이제 깨닫는 날이 옵니다. 언제 깨닫냐? 십칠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아멘. 어디서요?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성소는 하나님 앞이죠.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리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예, 할렐루야. 있으신 분들은 고개를 끄덕이는군요. 어, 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이, 이 시편이 저의 마음에 쏙 들어오는 거죠.
어, 저는 목사라서 우리 성도님들이 예수님 잘 믿고 <clears throat> 영원히 구원함을 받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는 그 영적인 음, 그 구원함과 부요함이 있으시기를 늘 소망합니다. 그런데 또 기왕이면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이 이 땅에 살면서도 다 좀 잘 풀리시고, 예, 화장지 잘 풀리는 집처럼 예, 좀 건강하시고 좀 다, 다 자녀들도 잘 되고 가정가정이 주의 복을 이 땅에서도 누리기를 원합니다. 그게 저의 마음이에요. 여러분은 더 하시겠죠, 그 마음들이. 그런데 항상 다 잘 되시는 건 아니잖아요. 어려움도 있고 그러면 마음이 좀 그래요. 많이 안 좋아요, 저도. 그런데 이제 이 말씀처럼 어디서 아, 그냥 예수 믿는 자체로 영원한 복이구나, 이보다 더 좋은 게 없구나를 깨닫는 자리들이 주의 성소에서입니다. 은혜의 보좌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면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 믿는 자체로, 예수님 안에 있는 그 자체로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마치 우리가 이 땅에서의 생명이 끝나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 천국에 들어가서 천사들과 함께 주님 그 앞에서 찬양하는 그 거기에 있는 그 자체가 영원한 축복이고 특권이듯이, 여기 있으면 거기 있는 거잖아요. 지금 이 자체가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그들은 말이죠, 예수님 안 믿고 지금 이 땅에서 기름지고 눈이 이렇게 튀어나오고 <laughs> 솟아나오고 거만하고 아무 문제 없고 늘 해하호 웃는, 웃으며 사는 사람들처럼 보이는 그들은 이미 지금 그 수, 이미 그들은 멸망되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 건가? 이미 그들은 사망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그 종말을 보여주시는 거죠, 성소에서. 이 말 이해되시죠? 어, 십팔 절에요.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십구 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것과 안 믿는 것은요, 완전한 차이입니다. 혹시 지금 그들과 나의 이 비교에서 혹시 힘들어 하십니까? 아, 하나님의 성소에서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십시오. 음, 믿는 것의 이, 이 특권, 이 영광스러움, 어떤 이 환희, 감격을 누리시고, 그렇지 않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아, 그들이 참 너무 안 됐구나. 그래서요, 표현이 참 재밌습니다. 이십 절 단어만 단어만 보시죠. 사람이 꿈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 같이, 그 꿈이라는 거죠. 세상에 그렇게 하는 것이.
또 이십이 절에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하여서 주 앞에 짐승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 우매무지한 짐승처럼 비교하고 괜히 마음 아프고 배 아프고 열등감에 그랬다라는 거죠. 그러지 말, 아, 그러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마지막 이십삼 절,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아멘. 저 여러분이 예수님 안에 있는 이 자체가 이미 영원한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영적인 것 외에도 이 땅에 사는 동안 영과 혼과 육이 다 건강하게 복되게 하여 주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세 번 부릅니다. 우리 각자가 주여 내가 예수 믿는 이 자체가 가장 귀한 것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성소에서 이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 기도 제목 하겠습니다. 주여 세 번 부릅니다. 주여, 주여, 주여.